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3년 1월 11일 오전 7시 46분을 지나고 있네요. 오늘 함께할 찬양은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방금 맡았어요.
잘했어요. 네, 오늘은 시편 7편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엄마 이거 어디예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이제 저도 시작.
아멘. 네, 자멸의 씨앗을 품은 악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엄마 이제 제 어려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미 깨지고 망가졌기에 적잖은 불의가 척결되지 않은 채 마지막 심판날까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제 어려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의 정의가 역사의 틀 속에 스스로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악에는 이미 자멸의 씨앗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진이가 했어.
악은 만족이 없고 공허하기만 한 지겨운 노릇일 뿐더러 그 열매가 고스란히 악을 행한 사람에게 돌아옵니다. 남을 겨냥하고 판 함정에 자신이 빠지는 꼴입니다. 미워하는 이들은 미움을 받게 되고 속이는 이들은 속아 넘어가고 뒷말을 하는 이들은 뒷말을 듣게 됩니다.
제 뭐야?
두려움에 사로잡히거나 낙담하거나 주위의 달콤한 말에 넘어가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이러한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못되게 구는 이들을 원망하는 마음에는 솔직히 그들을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그들은 마음먹은 대로 사는 것 같고 나보다 더 행복해 보입니다.
누구예요? 누구예요? 엄마, 얘 누구예요?
하지만 그건 환상일 뿐입니다. 악은 암세포와 비슷해서 점점 자라 몸을 망가뜨리고 파멸시킬 것입니다.
사람이야? 뭐지?
그러한 사실을 명확히 깨달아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하시고 그 유혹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맛있는 거 또 맞췄어요. 우유 만원, 만원, 만원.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맞춰? 맛있는 거 맞췄어요.
감사합니다.
이건 눈 있네.